티타늄 소재의 병따개 반지로 위급시 유리도 부실 수 있어요. 창문 파손 및 자기방어 도구. 손가락 사이에 착용하여 자기 방어에 도움을 주는 이 반지는 휴대성이 뛰어나며 긴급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기능 멀티툴 병따개 휴대용 keychain 스크류 드라이버 기능을 갖춘 이 미니 렌치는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우수합니다.
바, 는
육각 비트와 조절 스패너를 포함한 멀티툴. 코일 푸나 멀티툴로 알려진 이 도구는 총 모양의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병따개와 유틸리티, 나이프 기능을 제공합니다. 스크류 드라이버와 렌치가 결합된 이 키 펜던트형 절단 도구, 작지만 강력. 캘리퍼스 기능을 포함한 티타늄 멀티툴, 일상과 야외 모두 활용 가능. 다기능 휴대용 접이식 나이프, 포크, 스푼을 포함한 이 캠핑 식기는 사이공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었으며 야외 생존 도구로 적합합니다. 아홉 가지 기능을 하나로 갖춘 이 멀티툴 도구는 야외 활동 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
는.
어떤 멀티툴 도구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